그 우리 올림픽에서 그래, 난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어, 펜싱이라든지 거기서 이제 금메달 따는 그런 감동을 여러분들 느껴봤지. 그죠? 거기에 관한 글인데 한번 살펴볼까요? Great irony of performance psychology. 퍼포먼스라는 게 뭐 운동선수에게 있어서는 경기 능력, 그 다음에 연주자나 아니면 공연 기획자에게는 공연, 실제 연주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에게 있어서는 뭐예요? 그렇죠? 그죠? 학업 실적이 되, 학, 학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회사에서는 업무 실적. 그러니까 퍼포먼스는 뜻이 많은데 퍼포먼스 사이, 사이콜로지의 가장 그 큰 그런 아이러니, 역설은 that that 이하라는 거다. 볼까요? 그 퍼포먼스 사이콜로지는 가르쳐 준다라는 겁니다. 각각의 스포츠맨에게. Each 다음에 단수명사 씁니다. 물론 each of 쓰면 복수명사고요. To believe, 믿도록 가르쳐 줍니다. As far as he's able, 그가 할 수 있는 한한. 자, 볼까요? 요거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들, 뭐뭐 하는 한에 해당하는 게 두 가지인데요. As long as가 있고요. 그 다음에 as far as가 있어요. 뭐뭐 하는 한. 근데 as long as는 보통 시간이나 아니면 조건을 나타내요. 그죠? I don't care who you are. 난 네가 누군지 신경 안 쓰겠다. As long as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는 한. As long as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는 한. 근데 as far as는 뭐예요? 이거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야. 정도. 응. As far as I know, he is not liar. 어. 내가 아는 한 그는 거짓말쟁이가 아니다. 뭐 그런 거. 그죠? 자, 볼게요. 음. 그가 할 수 있는 한 that 이하를 믿게끔 가르치는 거야. 그래서 teach가 오형식 동사여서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있고 to believe의 목적어 절이 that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콤마 콤마 들어가면 선생님이 이거 삽입이라고 했죠. 들어간 걸 끼워 놓은 거야, 그냥 중간에. 그러니까 believe의 목적어 절이니까 이건 콤마 that. 이거 that은 명사절 접속사야. 관계대명사랑 상관없어, 하등. 그러니까 이거는 which 쓰면 오히려 조진다. He will win. 그가 이길 거다라는 걸 믿게끔 가르치는 거야. No man doubts. 어떠한 사람도 의심하지 않고 어떠한 사람도 indulge라는 거 푹 빠져들다. 탐닉하다. 에, 막 오락에 빠져있는 애 있죠. indulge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떠한 사람도 indulges his inner skepticism. 그의 내면의 회의론에 빠져들지 않는다. 그죠? 의심하지 않는 거야. That is the logic of sports psychology. 그것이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이다.
그런 다음에 뭐가 들어갔냐면 어, 이제 색깔 한번 바꿔볼까? 음. But 하지만 only one man, 오직 한 사람만 can win, 이길 수 있다. 이 문장 위치 들어갈 수 있는 거죠. That is the logic of sport. 그건 스포츠의 논리다. 뭐 우승자는 한 명. 그런데 붙는 사람, 난 이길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이것은 스포츠 심리학. 그런데 결국은 승자는 한 명. 이거는 스포츠의 논리. 난 이길 수 있어. 계속 믿는 거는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 역설이네. 그죠? 너 주목해봐라. 동사가 나왔네요. 명령문. Difference. 차이점을 한번 주목해봐라. Between a scientist, 과학자와 an athlete, 운동선수 사이에서의 차이점을 한번 주목해라. Doubt, 의심이라는 건 scientist stock in trade. Stock in trade, 뭔 뜻입니까? 일상적 업무인 거죠. 거래 속에, 해야 할 일 속에 쌓여있는 재고니까 그냥 일상에 해야 될 일이라는 뜻이죠. 과학자의 일상의 일이다. Progress, 진보라는 건 is made, 만들어진다. By ing 나왔네요. 그죠? 초점을 맞춤으로써 무엇에? Focus on이죠. Evidence, 증거에. 무슨 증거? That refutes a theory, 어떤 이론에 반박을 제시하는 증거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이게 첫 번째. 음, by ing. 그 다음에 and by ing 또 나왔죠. 향상시킴으로써 뭐 그 이론을 그에 맞추어서. 그러니까 뭐란 얘기냐면 결국 과학이라는 건 정, 이론이 있으면 반, 반대를 반박을 해보고 거기서 합이 생기는 거죠. 정반합인 거죠. 그죠? 이게 과학의 발전인 거야. Skepticism, 회의론은 그 과연 그럴까? 갸우뚱하는 것은 is the rocket fuel, 로켓 엔진 연료야. 과학적인 진보에 있어서. But 하지만 계속 역접이야. 의심은 운동선수에게서 의심은 is poison, 독약이다. 쥐약이다. 그죠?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쫄고 일단 들어가면 안 되는 건데. 그죠? Progress, 진전은 is made, 만들어집니다. 마음으로써 by ing 나왔네. 어. 무시함으로써 그 증거를. 그 증거란 얘기는 내가 질 수도 있겠다라는 증거겠죠. It is about creating a mindset, 마음가짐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이다. That is immune. Immune은 뭐야? 면역력이 있는 이죠. 그러니까 뭐뭐에 그냥 개의치 않는 거야. To doubt, 의심과 uncertainty, 불확실성에 면역력 있는 마음가짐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이다. 어, 지가 예를 들어서 팔 대 일로 지고 있어. 그래도 뭐 태권도에서 뭐 머리를 막 돌려차기로 해가지고 막 삼 점 삼 점 삼 점 따가지고 막 십 대 팔로 역전하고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난 할 수 있어. 그런 마음가짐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이죠. Just to reiterate. Reiterate라는 거 단지 되풀이 한번 해보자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 말 다시 한번 하면 from a rational perspective, 아주 이성적인 관점에서 보면 this is nothing less than crazy. 그건 미친 거보다 덜한 게 결코 아니다. 이 말은 미친 거랑 별반 없다. 별반 다를 바 없다라는 거죠. This가 뜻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냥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마음가짐. 왜 should an athlete, 한 운동선수는 왜 convince, 납득시켜야 하는가? 자, 납, convince는 납득하다가 아니야. 확신하다가 아니라 납득시켜주다, 확신시켜주다야. 누구를? 그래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That이라는 목적어 접속사 that 생략돼 있죠. 그가 이길 거다라고 왜 스스로에게 납득시켜줘야 하는가? 그가 알고 있을 때 뭐? There is every possibility he will lose. 그가 질 거라는 그 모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그가 아는데도. 자, 여기서는 동격. 그 운동선수는 막연하게 그냥 사람이죠. must proportion. 뭐야? 할당해야 돼. 그 사람의 믿음을. 어디에다가? 증거에가 아니라 not A but B가 되겠죠. 그래서 증거에 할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인드가 can usefully 유용하도록 get away with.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우리 make it이 뭐야? 해내다, 만들어내다, 뭐 또 해내다. 그 다음에 뭐 약속 시간을 정하다, 관용적으로 쓰이죠. Get away with도 뭐뭐를 견뎌내다, 뭐뭐를 그냥 슬기롭게 헤쳐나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get away with의 목적어인 게 whatever로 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유용하게 다 해결할 수 있는, 어, 이겨 넘길 수 있는 무엇이든 간에다가 증거에가 아니라 자기의 믿음을 할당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이기기 위해서는. 그죠? 믿는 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믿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결국 이거는 unlike scientists, 과학자들과는 달리, 근데 그 과학자들의 회의적인 태도가 필요되어지는 거죠. 만들기 위해서, 과학적 진보를 만들기 위해서는. 근데 그러한 과학자들과는 달리 스포츠 심리학은 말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운동선수는 뭐 해야 된다? 그죠? 불확실의 감정은 다 제거해야 된다. 그러니까 eliminate, get rid of, 그 다음에 뭐 remove 이런 것들이 와줘야 되겠죠. 어, 그들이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의 감정은 없애야 됩니다. 과학자들은 계속 회의론적인 시각으로 삐딱하게 바라보고 이건 뭐가 오류가 없을까? 이런 식으로 계속 쳐다봐야 돼요. 그죠? 어, 퍼포먼스 심리학에 있어서의 그런 역설에 관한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십 번까지로 마치고요. 사십일, 사십이는 어, 들어가는 학교가 별로 없어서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가르쳐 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기말에 등급 떡상하세요.